네, 안녕하세요. 리얼대리입니다. 오늘은 강남구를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강남구. 강남, 흔히 강남이라고 하죠. 강남을 알아야지 저희가 복귀를 하든 시작을 하든 대리운전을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돼서 강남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부분 도로명 주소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도로를 아셔야 됩니다. 네. 우선 이렇게 세로, 세로로 된 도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가로로 된 도로들이 있는데요. 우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아, 세로로 된 도로 중에 강남대로, 네, 강남대로는 신사역에서 그 강남역 양재역으로 이어지는 예, 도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논현로는 학동역, 학동역에서 어, 역삼역, 예, 역삼역 쪽으로 이어지는 게 바로 논현로입니다. 그 다음에 선릉로, 선릉로는 선릉역 쪽으로 가는 도로인데요. 어, 강남구청역 쪽으로 해서 도곡역 쪽으로 가는 게 선릉로입니다. 네, 그 다음에 삼성로는요, 삼성역하고 선릉역 중간에 있는 게 삼성로입니다. 대치역 쪽으로 가죠. 그리고 맨 오른쪽에 있는 게 영동대로, 삼성역으로 가는 게 청담역 쪽에서 삼성역 쪽으로 가는 게 영동대로. 네, 그 다음에 삼성역에서 선릉역, 역삼역, 강남역으로 이어지는 게 바로 테헤란, 테헤란로죠. 테헤란로. 네. 그 다음에 네, 삼성중앙역, 그 삼성로가 있는 삼성중앙역, 그 다음에 선정릉역 어, 쪽으로 이어지는 게 바로 이 봉은사로인데요. 이 봉은사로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역에서 강남역 쪽으로 가는 어, 테헤란로, 예, 테헤란로, 테헤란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역삼로는 역삼역 있는 데가 아니고 휘문고등학교 사거리에서 그 강남, 강남역하고 양재역 중간을 가르지는 게 역삼로입니다. 역삼로. 네, 역삼로. 그 다음에 도곡로는 도곡동 쪽인데요. 네. 대치 우성아파트 사거리에서 대치 우성아파트 사거리에서 어, 대치동 쪽으로 해서 양재역 뱅뱅사거리, 네, 뱅뱅사거리 쪽으로 가는 그 길이 바로 도곡로입니다. 도곡로. 학여울역에서 대치역, 그 다음에 도곡역, 매봉역, 양재역으로 이어지는 이 도로가 바로 남부순환로입니다. 남부순환로, 남부순환로.
네. 그래서 요 남부순환로 때문에 콜센터에서도 잘못 찍어가지고 뭐 강서에다가 이렇게 강서구에 찍으시는 경우도 있어, 있었습니다. 네, 그런 경우도 있고요. 그 밑에가 개포동 쪽에 개포로, 예, 개포로가 되고요. 저희들, 예, 콜밭, 콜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이 강남의 콜밭은, 어, 콜밭이라고 하죠. 그 도산대로, 예, 신사역에서, 신사역에서, 어, 청담 영동대교 남단까지 이 이루어지는 게 여기가 도산대로, 어, 학동사거리를 거쳐서 가는 거죠. 예, 도산대로. 그 다음에, 어, 청담역에서 그 논현역까지 이어지는 것이 학동로, 학동로라고 합니다. 학동로. 자, 그 다음에, 음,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은 그 봉은사역 쪽에서, 어, 경복 아파트 사거리 쪽으로 해서, 예, 차병원 사거리, 그 다음에, 어, 신논현, 신논현 사거리, 교보죠. 예, 교보 사거리 쪽으로 이어지는 게, 예, 봉은사로, 봉은사로입니다. 네, 예, 반포 아이씨 쪽으로 이어지는 게 봉은사로, 봉은사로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이제 테헤란로, 강남의 주요 상업지역들이 몰려있는 곳이 이 테헤란로입니다. 테헤란로. 강남역부터 삼성역까지 이루어진 것이 테헤란로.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강남은, 강남은, 어, 강남구 전체가 콜을 받을 수 있는, 예, 콜밭이죠. 콜밭. 네, 콜밭입니다. 그래서 구, 그 전통적으로 이쪽 테헤란로 쪽이 가장 번화가를 이뤘고요. 최근에는 여기 을지병원 사거리, 예, 을지병원 사거리, 어, 쪽하고, 어, 도산사거리, 예, 그 다음에 학동사거리, 그 다음에 청담 쪽이 이제 핫하고요. 신사역도, 어, 핫하고, 또 강남구청도 핫하고, 학동역 쪽도 있고, 예, 선정릉역, 삼성중앙역, 이렇게 봉은사역까지 전체가, 예, 논현역, 신논현역, 강남역 전체가 콜밭입니다. 그래서 이 도로명을 정확히 몇 번 보시면은, 어, 기사님들은 그 위치 파악하시기가 수월하시고, 그 다음에 또 어느 지역에 가면 어디로 이렇게 이동을 하고 하는 게, 예, 수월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꼭 암기를 하시고 숙지를 하시는 게 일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자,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